네, 안녕하십니까. 뉴스라이프 금명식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된 김봉교 후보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음, 출마의 변을 잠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저는 <clears throat> 경상북도 도의회 삼선 의원으로 어, 도의회 부의장을 거쳐서 어, 도의회 부의장을 하면서도 지역 현안의 많은 문제점을 해결하는데 도의원으로서는 한계를 느껴서 더 큰 봉사, 더 큰 일을 하려고 어, 이번 총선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그렇다면은, 어, 지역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예, 어, 도의회 부의장을 하고 하면서 느꼈던 점은 뭐 또, 어, 일, 이, 아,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을 하는데 한계를 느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사람이 일을 하려면은 돈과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, 구미는 사람은 있는데 돈이 예산 규모가 너무 적습니다. 너무 적고, 어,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이천이십 년 당초 예산이 구미가 일조 이천육백사십삼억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<clears throat> 포항이, 경쟁도시인 포항이 이조 팔십육억입니다. 그리고, 어, 인구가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상주, 김천도 지금 그 구미와 거의 비슷한 예산 규모가 일조가 넘습니다. 비슷한 수준이고, 우리가 이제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구미 예산이 그 당시 이천십 년도에 일조 천육백억이었습니다. 포항이 일조 사백억이었습니다. 저희보다 천이백억이 적었는데 십 년이 지난 지금은 저희보다 배가 더 많이 있습니다. 예산 규모가 더 커져 있고, 인근 상주나, 어, 김천도 저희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가장 시급한 게, 어, 많은 예산 규모를 확대를 시켜서 이조 시대를 조기 성사시키는 게 가장 큰 게, 가장 큰 시급한 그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국회의원으로서 지역의 예산을 먼저 확보하고 지역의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말씀이군요.
예, 예.
예, 그러시다면은 마지막으로 어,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된 가장 큰 동기는 무엇입니까?
예, 저는 <clears throat> 그 이십 년 가까이 보수의 당, 미래통합당을 믿고 또 우리 황교안 대표, 김영호 공관위원장님이 늘 이야기하셨던 대로, 어, 국민경선을 통해서 이번 총선에 후보를 뽑겠다라고 해서 저도, 어, 지난 십이월부터, 어, 사퇴는 일월 달에 했습니다만은 열심히 지금 삼 개월 넘게 일을, 저, 선거운동을 해왔습니다. 근데 저도 이름도 듣지도 못하고 아무도 모르는 단수 공천을, 그것도 이 전략공천을 했습니다. 했고 저희한테는 전혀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경선이라는 이런 경선이라는 이런 것도 거치지도 않았고 이런 이렇게 한 행태에 대해서 저도 많은 고심을 했습니다. 고심을 하고 어느 게 구미와 또 지역 민심이 왜 제가 도움이 될까 그리고 뭐 고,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어, 지난 선, 총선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구미 시민이 원하는 그런 공천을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내리 꼽는 식의 전략 공천을 이 해오는 악습의 고리를 제가 이거 보고만 있을 수가 없고 구미의 자존심이고 또 구미의 현안이고 사실은 이래서 이 고리를 끊으려고 제가 출마를 하게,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.
미래통합당 공천이 구미 시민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고 자기들이 입맛에 맞는 사람을 선택했다는 것 때문에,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출마를 하시게 됐다는 얘기죠.
구미시을 공천 때 사천으로.
예, 감사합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선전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